안녕하십니까. YLTC 참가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어, 환영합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구약학을 가르치고 있는 주현규 교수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에 신명기로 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신명기라고 하는 책은 분기선을 이루고 있는 아주 독특한 책입니다. 오경의 결론이면서 이제 구약 역사서로 이제 전환이 되는 아, 전환점에 있는 아, 책인데, 언약도 새롭게 확대 적용될 뿐만 아니라 그 언약의 대상자들도 출애굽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바뀌는 아주 독특하면서도 중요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이 신명기라는 게 아, 여러분들도 묵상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잘 이해하고 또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어, 파악해 나가기에 쉬운 책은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더더욱 더 여러분들이 이번 YLTC 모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참가하고자 마음을 또 계획을 잡아주셔서 어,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저도 특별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텐데 좀 더 색다른 마음으로, 그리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진지하게, 그리고 낯설고 새로운 시각으로 온 존재를 다해서 한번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유익하고 그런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어, 조만간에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